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세나컵 결승전을 중계하는 박네입니다. 자, 오늘 세나컵 결승전 약간 안타깝게도 목요일에 에이스 각성이 출시가 되는데 아쉽게도 이번 세나컵에는 적용이 안 됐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는 각성 에이스를 보실 수가 없고, 자, 그럼 바로 결승전부터 한번 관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결승전에 덱을 보니까 딱 답이 나왔습니다. 지난주처럼 방덱과 공덱의 싸움인데 예상외로 멜키르가 많이 약세라고 해가지고 멜키르 대신 아리스를 넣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에는 멜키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방덱 측에는 전형적인 방덱이고요. 자, 아이템도 한번 볼까요? 3옵션에 이것도 3옵션에 3옵션에 다 3옵션이겠죠. 네, 다 3옵션이고 특이한 건 방덱 측이 다 5성 불사입니다. 자, 그리고 공덱 측은 6성 불사에 6성 불사에 3옵션, 이것도 3옵션 5성, 이것도 3옵션 5성, 요거도 3옵션에 5, 겔리두스 장신구 축복을 붙여놨죠, 테오한테. 그래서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브란즈 브란셀 3옵션에 응징. 네. 자, 그럼 바로 결승전 경기 한번 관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특이하게 각성 영웅이 아니라 일반 영웅을 들고 왔는데 이 친구가 누구죠? 처음 보는 친구인데, 자, 과연 성공! 쌍관통혼과 치명타를 다 갈아버렸죠. 크리스까지 60% 깎아놨어요.
시간의 바다 속에서 사라져.
전방적인 상황은 좋은데 아까 살펴본 이상 방덱 측에 쿨타임 저항이 있죠. 이렇게. 자, 바로 바네사를 저격했기 때문에 이득을 봤습니다. 와, 치명타가 지금 미쳐 날뛰고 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치명타죠. 자, 크리스 빠른 광탈. 빠른 광탈이라서 이게 방덱 측 약간 불안하지 않나. 그래도 조금이라도 체력 회복을 시키면 평타에 죽네요. 네, 안타깝습니다. 자, 일단 크리스가 상대적으로 빨리 죽었기 때문에 이번 차선책으로 턴감기만 안 날라오면 다시 무난하게 흘러갈 수가 있어요. 즉 운영할 수가 있는데 모래 열풍 데미지는 안 들어갑니다.
사막의
가장 약한 크리스가 먼저 죽었기 때문에 데미지는 별로고, 경광석화 브란즈 브란셀 광기효과 빠지고 지금 턴감기가 지금 딱 한 개 있죠. 카르마의 절폭인데 절폭 빨리 써줄지. 흑풍참 날라오면 턴감 또 쓰죠. 그나마는 살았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과오의 화옥! 자, 여기서 지금 스노우볼과 나비 효과가 엄청나게 굴러갔죠. 카르마가 여기서 핵폭탄을 날리면서 경기를 그냥 아예 폭발시켰습니다. 네, 과오의 화옥을 썼으면 그나마 급한 불을 껐는데, 자, 테오까지 죽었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 이 순간 돌격이나 절폭을 써준다면 말이 달라지는데 아일린 일단 불사 빠졌죠.
크리스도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괜찮아요. 혹한의 지진! 역시! 방덱 측에서 역시 이를 터뜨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턴강기 못 쓰고 또 각성기로 턴을 허비하고 있는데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네, 멜키를 일단 잡았잖아요. 바네사 또한 잡았잖아요. 네, 하지만 광기랑 불사가 안 빠지는 건 얘가 없죠. 네, 아, 못 잡았네요. 네, 스파이크가 역시 이 게임을 스파이크로 쳐가지고 잠깐만, 아직 가능성이 있어.
보아라.
여기서 바네사가 만약에 메마른 해일을 쓰고 루디랑 카르마를 스킬을 쓰게 하면 됩니다. 즉 바네사가 트롤링 해야 되는데,
한번 나가봐.
아, 끝까지 명치를 세게 때리면서 방덱 나가라. 방덱 너무 기어오른다. 방덱도 날먹이다 하면서 브란즈와 브란셀을 그냥 갈아버렸죠. 네, 답이 없습니다.
놀이는 여기까지.
네, 이것이 카르마가 절망의 폭풍이 아니라 과오의 화옥을 쓰면서 생긴 나비 효과입니다. 네, 만약에 거기서 카르마가 과오의 화옥이 아닌 절폭을 썼으면 결과가 많이 달라졌겠죠. 자, 암흑 해방 초월속도 터트리고 각성기 파티네요. 네, 각성기 파티. 각성기 계속, 아, 만약에 이게 리더 영웅이 각성 영웅이었다면 또 결과가 달라졌겠죠. 자, 이렇게 감전 화상에 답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자, 사망. 이렇게 공식적으로 루디는 죽었습니다. 네, 스토리상에서 죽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전까지. 자, 괴력의 단독. 이것도 치명타 설마? 아, 막기. 평타. 아! 겔리두스 장신구에 치명타를 붙였군요. 아, 와, 데미지가 엄청나죠? 겔리두스 장신구에 치명타라니.
만족스러운 결과.
네, 어째서 치명타가 많이 뜨나 했는데 겔리두스 장신구에 치명타가 붙어있죠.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와우. 자, 그러면 3, 4회전도 약간 특이하게 이번에는 브란즈 브란셀이 아예 보호 진영이 있습니다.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그리고 이쪽 공덱은 린을 기용했습니다. 바네사의 딜링을 올리기 위해서인지 아니면 받는 피해 증가 때문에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죠. 바로 갑니다. 자, 이번에 어떤 상대?
반드시 돌아가겠어.
둘 다 만능형이긴 합니다. 네, 항상 같은 거죠. 자, 성공! 바네사가 바네사래. 이렇게 역시나, 와, 데미지 봐.
자, 과연 쿨타임 저항이 있을까요? 반격. 아, 관통 안 터졌어요. 매만 헤일. 와, 브란즈와 브란셀이 1번 자리에 있는 아일린을 그냥 한 번에 60%씩 깎을 정도면 데미지가 엄청납니다. 난동 이거 데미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괴력의 난동 데미지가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 갑자기. 자, 일단 테오의 무효를 깎았고 부부도 지금 한 번밖에 안 남았죠. 지금쯤 괴력의 난동 괜찮습니다. 자, 괴력의 난동 한 번만. 괴력의 난동. 와, 거의 다 1회 생존까지. 와, 테오가 살았죠. 1 남고. 하지만 죽었죠. 네. 자, 과연 부부 반격 안 터졌죠. 여기서 멜키르의 데미지는 과연 잡아내야 돼요. 잡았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멜키르가
가자고. 준비됐지?
방금 왜 각성 게이지가 감소했지? 네, 잘못 본 것 같습니다. 자, 괴력의 난동 신랄하게 배워가고 있는데, 아, 아직까지 우짜서, 와, 데미지 1만. 1만이 저렇게 많이 뜨네요. 네. 자, 일단 서로의 브란즈 프란셀이 광기인데 우짜 친구의 선수가 먼저 3턴간을 맞았기 때문에 테오도 죽었죠. 이게 약간 답이 없다는 상황이 지금 닥쳤죠. 자, 린은 지금 린 때문에 데미지가 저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정광석화! 자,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우짜 친구 선수의 각성기가 아직 안 빠졌기 때문에 노예 선수가 신랄하게 때려주면 브란즈와 브란셀의 각성기가 들어오게 되면서 노예 F 선수의 부부를 먼저 잡을 수가 있습니다. 대신 여기서 정광석화 날라오면 끝납니다. 그게 중요해요. 정광석화 날라오면 끝나는데 근데 데미지가 엄청나가지고 그냥 한두 번 때려버리면 끝납니다. 자, 여기서 정광석화 안 쓰면, 와, 네. 네, 지금 방금 이거 보던 사람 한 명 암 걸려서 죽었습니다. 네. 50%의 확률로 청천벽력을 썼죠. 물론 결과가 여기서 바뀌었을 텐데, 봐요. 방금 정광석화 썼으면 저거 반격 맞고 죽었는데 청천벽력을 썼기 때문에 지금 살아있죠. 자, 잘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스킬을 잘못 쓴 죄 해가지고 이렇게 진짜 한 끗 차이죠.
뭐 하고 놀까?
네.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만약에 오늘 아침에 동물농장을 봤다면, 만약에 오늘 6시에 1박 2일이나 1박 2일을 안 보고 런닝맨을 봤다면, 런닝맨을 안 보고 막 1박 2일 봤다면 막 그런 겁니다.
내가 너무
네. 진짜 한 끗 차이예요. 네. 자, 결론 내리자면 오늘도 이번 주도 역시나 공덱 타임, 다음 주도 역시나 공덱 타임이겠죠. 네. 공덱 타래. 공덱 메타겠죠. 네. 자, 그럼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